가족 중에 이 출생년도가 있으면 9월 21일부터 큰돈이 들어옵니다. 1945년생. 1945년생은 묵혀둔 재산이 빛을 보는 시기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린 결실이 드디어 열매 맺듯이 이때는 집안에 밝은 빛이 들어옵니다. 1947년생. 1947년생은 친인척, 형제, 가까운 사람 덕으로 큰 재물이 들어옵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이뤄낸 행복이죠. 1949년생. 1949년생은 작은 투자에서 큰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동안 믿고 가꿔온 씨앗이 거대한 나무로 자라는 순간입니다. 1951년생. 1951년생은 노력의 결실을 보게 됩니다. 땀 흘려 일한 만큼 반드시 금전으로 보답받는 시기입니다. 1953년생. 1953년생은 막혔던 돈줄이 트입니다. 오랫동안 막혀있던 통로에 물이 흐르듯 재물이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1955년생. 1955년생은 오래된 인연이 재물로 이어집니다. 옛 친구, 지인과의 관계가 금전적 결실로 연결되니 소중히 하시길 바랍니다. 1957년생. 1957년생은 귀인의 도움을 받습니다. 스스로가 아닌 누군가의 손길이 돈의 흐름을 만들어주죠. 귀한 만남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1959년생. 1959년생은 흩어졌던 돈이 다시 모입니다. 새어나가던 재물이 다시 돌아와 통장에 쌓이는 흐름입니다. 1961년생. 1961년생은 자식 덕분에 금전운이 들어옵니다. 자녀가 성공하며 부모님께 보답하는 따뜻한 흐름이죠. 1963년생, 1965년생, 1967년생, 1971년생, 1973년생, 1975년생, 1977년생, 1979년생, 1981년생, 1983년생, 1985년생, 1987년생, 1989년생, 1991년생, 1993년생, 1995년생, 1997년생, 1999년생, 2001년생, 2003년생은 설명란에서 확인하세요.